아, 숨어.
조심해라. 내 보관소에는 여러 특징이 있지만 안전한 곳은 아니니까. 이 새끼 용들은 나와 같은 피가 흐르지 않는 자를 적으로 간주한다.
비전지기 빨리 주시 잡아야 돼.
저들의 시선은 모든 걸 꿰뚫지. 눈에 띄었다간 주변 모든 존재가 일어나 너희를 없애려 들
주시 잡았고. 어?
됐어.
거다.
하나 넣어놓고, 하나 넣어놓고, 하나 넣어놓고, 하나 넣어놓고, 머리 좀 돌릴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또 넣어놓고, 침묵 하나 넣어놓고.
머리 뭐야?
아, 오글 안 잡힌 게 있어요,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예.
했어, 했어. 저거 적었어. 어, 혼에 저거 썼고, 강종기 하나 썼고. 뭐 하나 없냐?
아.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아, 솔직히 남을 것 같은데.
오케이.
그래, 있다.
됐어.
목걸이 하나 튀었네.
궁금해하지 마라.
대기.
궁, 궁금해하지 마라.
나 힐 만피 좀 채워줘봐. 이번엔 해지 안 보게 한번 해볼게.
분리된 불길이 내 보관소를 헤집고 있다.
아는 내가 좀 늦게 숨긴 했거든.
보관소 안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는지, 자신들이 무슨 힘을 건드리고 있는지 모르는 게지.
Three, two, one.
기다려, 아직. 됐어. 해지 안 됐다 하나?
영혼이 하나 남았는데 영혼 하나 남았어요.
아, 해볼게. 역할할게.
어, 땡큐 진짜.
바닥 조심하세요.
침묵 하나, 아, 공파 하나 넣어놓을게. 뭐, 사슬. 행차 있냐? 행차. 안 됐다.
바닥 조심하세요.
어,
Three, two, one.
됐어. 어, 무서워.
바닥 조심하세요.
어, 보세요.
갑니다.
빼빼빼빼빼빼빼.
한때 내 사랑 말리고스가 비전 씨앗을 선물로 준
동굴, 동굴 찍어놨어요.
왜 징을 찍는다고?
적이 있다. 그걸 여기 심었지.
어,
그 일을 위한 작은 정원이었다. 세월이 흘러 걷잡을 수 없이 큰 것 같구나.
바닥 조심하세요.
너희가 가지치기를 좀 해줘야겠다.
Three, two, one.
바닥 조심하세요.
해제, 자주 해제.
그 다음 동굴 볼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Three, two, one.
바닥 조심하세요.
왜냐면 최수도 안 들었네.
바닥 조심하세요.
Three, two, one.
해제 보고 삼, 이, 일, 구. 머리 돌릴게.
얘가 이쪽.
충격파.
Three, two,
찍기는 걱정 왼쪽 거 봐요.
어, 여기?
어, 그거, 그거, 오케이, 오케이.
달의
네.
맞아, 맞아.
기둥으로 이동.
해제 보고.
곧 광역 데미지.
살아남았다오. 오케이.
three, two, one.
그 다음 법방.
고치 줘야 돼?
어, 고치 이거 맞을 때 해줘라.
충격파.
됐어. 혹시 모르니까 살 것 같긴 했는데. 내가 저 하나 있는 거 외딴 섬 내가
달의 기둥으로 이동.
어.
오른쪽.
어? 아 이거 뭐야?
두 개 맞춰야 네 개. 조금만 왼쪽. 왜 바닥 밟지 마! 바닥 밟지 마!
어, 와우!
One.
바닥 밟고 다녀요.
여기 살짝 겹쳐가지고 한 칸만 갈걸.
곧 광역 데미지.
이거 보고.
아니 바닥 밟고 너무 좌우좌우 무빙 쳤어 지금.
어.
살릴게요.
네.
피가 다 빠지네 그냥. 빼야겠다. 일단 나 생존기 썼고 좀 언제까지 살아있냐.
내가 사거리가 안다.
Three, two, one.
충격파.
해제 하나 있다.
다음.
오케이. 내가 이거 하나 있는 거 내가.
법방.
또래야 또래야 달량이 어, 왼쪽으로 가야 돼.
역삼 기둥으로 이동.
제가 갈게요.
그래가지고
네네네. 가주세요.
곧 광역 데미지.
Three, two, one.
지금은 괜찮았어. 최수 어차피 있어서.
충격파.
Three, two, one.
동글 기둥으로 이동.
하나 해제 봄.
라스트다.
곧 광역 데미지.
끈가드. 아, 하네.
아, 마.
내가 은근히 탱커가 공병이란 말이야 이게.
자, 따라오너라.
아이.
응? 혼자 엄한 데로 가고 있었네.
내 보관소는 강력한 지옥의 힘을 활용할 수 있는 곳에
대기.
아니, 어디가, 어디가, 혼자 마을 갈 뻔.
지어졌다. 경이로운 일이지만 필멸자의 육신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어디 계신 거예요?
네, 나가고 싶으셨군요.
나도 모른다.
<laughs>
어, 탈출 실패.
또 부속물이 자라날 수도 있으니 조심하거라.
탈출 실패.
차단.
Three, two, one.
동글 찍은 거 제가 볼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Three, two, one.
나 막을 만큼 막아. 행차 준비. 어, 했네.
심했어.
평고 준비. 평고 평고까지. 늦었다.
아이.
이번 아이씨.
뭐, 용품에?
눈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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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케이. 했어요. 땡큐.
바닥 조심하세요.
오!
후, 강화라서 억소리 나온다.
내 순간이동의 서주는 하나를 찾았구나.
나중에 파괴자 혼자 남으면 큰일 남.
보관소 관리인 대다수가 하늘을 날지 못하다 보니 그 고서를 통해 안전히 이동할 수 있게 했지.
아,
Three, two, one.
혼내칠 거야. 공포도 넣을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이씨, 그 사슬.
행차 준비해봐. 행.
뺐어.
그다음에 평고, 평고. 오케이. 됐어. 이번 거는 맞아도 돼.
Three, two, one.
바닥 조심하세요.
연수만 보내줘요.
바닥 조심하세요.
연수 되나? 끝났다, 끝났다.
네, 했어. 한 마리.
됐어, 됐어, 됐어.
꼭 가능?
Three, two,
아니다.
잡으면 되지 뭐.
one.
네.
으, 아파.
<clears throat>
너무 어딨냐?
저기.
세웠다 가자.
아까 방금 거기서 바로 뛰어내리던데. 아래층으로 바로 가던데. 하는 거 보니까.
여기서?
아까 저기 책 타기 전에.
이런 것도
양산 쓰고 싹 뛰어내리던데. 동굴 볼게요.
면역님이 이 층을 안 잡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차단 좀, 으아!
Three, two, one.
저야, 제발! 알람 한번 흘렸구만. 내가 맨날 보니까 방심했죠.
호박?
어.
아, 차단 안 됐어요?
바로
멀었나 본데 그러면?
어, 차단 안 됐어요.
어, 눌렀는데.
음, 손이, 손이 떨어졌나 봐요.
제가 흘렸, 재활했어.
어, 나 이거 트리를 바꿨더니 양산이 안 나와 있네.
해제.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피하다 보니까 좀 멀어서 안 됐나 보다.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웬만하면 내가 봤는데 약간 하나 흘렸어, 얘는.
차단.
그, 그 쿨이 안 돌았어.
음, 저도 X 찍혀 있어서 보고 있긴 했거든요.
웬만하면 안 셌을 텐데.
Three, two, one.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해제.
Three, two, one.
차단.
오호,
와우 이강.
어, 벌써 여기까지 갔네.
<laughs>
해제.
아닌 줄 알았더니.
정말 절단기인데?
살았잖아.
진짜 이름 그대로.
해제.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Three, two, one.
바닥 조심하세요.
해제 하나, 어, 됐다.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해제.
<clears throat>
내부전쟁 때 근딜 하려면 딱 붙어서 딜하는 거 연습해야 되는데.
아, 촛불 합시다, 그냥. 자,
네.
바로 줘.
Three, two, one.
신무 깔아놨어.
머리 조심.
구슬 조심.
머리.
머리 조심.
가르기. 나도 되나?
신무.
차단. 구슬 조심.
Three, two,
벌써 들어가?
단계 전환.
one.
처음에는 원래 음.
먹방 생존기.
자, 생존을 잘 해보시게. 살아서 만나.
전 괜찮아요.
Three, two, one.
해제 나온다. 탱커 쪽에 하나 있어. 공포 넣어놓긴 했거든.
차단. 구슬 조심.
어우 쉣.
어어? 아니, 한, 끼쿤!
아. 이걸 아니 이거 그 뭐야 씨.
괜찮아요?
이름 뭐야 이거.
뭐야, 또! 핑계 대봐, 어디.
<laughs>
이거 뭐야 힘전 힘전 이펙트랑 개똑같았어 씨.
구슬 조심.
One.
아, 낄낄. 아, 아,
어 아. 어.
하나 더 있는데?
어허. 위에 돌 브레이커가 된다고?
네.
진 진심 힘전 이베 이 이펙트랑
한 낄낄 진짜? 침묵 깔아놨어.
안돼.
구슬 조심.
머리 조심.
오지마. 부동강 나고 싶어?
Three, two,
구슬 조심.
똥쟁이다. 내가 똥쟁이다.
단계 전환.
아, 진짜 힘전 이펙트.
Three, two, one.
해지 어딨냐?
뭘로? 없어진 듯? <laughs>
했어요.
음, 신문 깔았어. 신문 깔았어.
구슬 조심.
이럴 수가.
오 막을게. 오!
차단.
Three, two, one.
차단. 구슬 조심. 차단.
이거 쪼래 마비해봐.
아! 누가 풀었어!
풀린다.
구슬 조심.
공포 공포 넣었어. 공포 넣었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공포 넣었어. 공포 넣었어. 아이 또 누가 풀었어? 이 진짜 진짜. 한 번 풀었으면 됐지. 또 누가 풀었어 이거.
내 도트가 걸려 있어요.
아 진짜. 냄새마다 죽는 황낄낄 씨의 마비 푸는 사람.
아, 이거 힘전 이펙트 수정해야겠다.
한 명도 죽겠네 이 사람.
진심. 아, 슬프다.
사장님한테 고발 들어갑니다. 이거.
One.
어.
텔라시가 마지막 봉인을 풀게 둬선 안 된다.
근데 보마딜만 올라가네.
Three, two, one.
아, 어디 있지?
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킹 받네, 이거.
와, 뭐야.
죽어라!
와우.
진짜.
죽어치지, 않- 죽어치지 않은 자들 죽어라!
<laughs> 아니, 나 생존기 겁나 큰 거 올렸는데도 겁나.
약간 이백만?
<laughs>
막 터짐 그냥.
이백만이라.
이백사십만 들어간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응. 도망 맛 좀 봐라.
Three, two, one.
아, 검마 두 개인데 왜 이렇게 검마가 없지?
해골을 찍어쳐다오.
Three, two, one.
아 이거 아니구나. 맞는데?
뭐지요?
뭐야 맞는데?
저한테?
와, 최수 없구나.
생존기 다 있는데 이걸 고치를 주시네.
자 그거 옵니다. 빠샤.
아니야, 아니야. 이건 어깨빵이고 이제 온다. 고막빵. 오.
오.
와우.
제가 힐 한번, 영서 한번 드렸어요.
이게 이게 이 네.
야, 살았네 이게.
이게 살았네.
이게 만피가 됐네 결국. <laughs> 예.
영서 한 방 들어간 게 <laughs> 아슬아슬하게 살았.
그 쪼끔 부족할 것 같았는데. 그 쪼끔 때문에 죽을 뻔했는데.
Two, one.
<laughs>
이게 막판 영서가
영혼 찾으 아 왜 이렇게 안 보여 저거.
근딜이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해. 음,
모프 사이에 껴있으면 진짜 안 보여.
뭔가 한 마리가 날 치고 있는데?
부활했어.
맞아.
너무 뒤에 가면은 거기 애들 막 뒤에 한 마리 더 있고.
아.
오, 살았, 살은 거야?
Three,
잡았어.
아 아니. <laughs> 씨.
one.
빨리 잡을게. 괜찮아. 일어나 뛰지 마.
<laughs>
부활하면 되니까.
음.
막내미 무섭다. 막내미 두려워.
이쪽 방향인가?
또 죽을 것 같아.
대기 대기.
Three, two, one.
가자.
튀어, 튀어.
해제해주고 싶다 저거.
음.
Thank you.
밖으로 뛰세요.
Three, two, one.
밖으로 뛰세요.
해제 하나. 운이 좋으면 안 맞을 것이고 운이 없으면 맞을 것이고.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어둠.
와우.
나 맞았다.
한 명만 당첨됐네.
어,
밖으로 뛰세요.
Three, two, one.
거치.
해제 하나 남았어.
하나
그러면
네.
밖으로 뛰세요.
Three, two, one.
밖으로 뛰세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맨 없어? 생존기 써야 돼.
밖으로 뛰세요.
Three, two, one.
밖으로 뛰세요.
맞네.
거치.
Three, two, one.
아, 생존기가 없.
밖으로 뛰세요.
<clears throat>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이거 팽육이 없는 사람 빨리.
칠네.
나 있어요.
전 있음.
밖으로 뛰세요.
Three, two, one.
해제 저기 두 개.
밖으로 뛰세요.
으아, 질기다, 질겨.
우리가 너무 늦었군. 아, 안 돼.
음.
여기는 좀 무섭다.
무섭다. 수정 잘 못 찍어 치는데 큰일 났다.
초, 촉을 쓰고 첫 번째 거에 블러드. 촉을 쓰고 첫 번째 촉을 쓰고 첫 번째 보석에 블러드.
에? 촉을 쓰고 첫 번째? 초번
그리고 두 번째
어? 촉이
촉을, 뭐야.
보석에 아니, 아니, 초번, 초번 쿨기 쓰고 첫 번째 보석에 블러드.
촉을 쓰라고.
블러드 두
<laughs>
왜 이렇게 블러드가 많아 씨.
번 써.
아, 예.
더블 블러드였어요.
Three, two, one.
우리 모두 더블 블러드.
<laughs>
용 아래 하나 있는데? 클릭돼.
배때기 하나?
어, 했어요.
아 저 이거 해제 보면 안 돼요?
해제해, 짜식아.
거기 못 가?
넌 나 해제해.
어 저 이거 해제 못 봐요.
우리 해제 많으니까 걱정 마.
네. 올 때 법방 올려놔야겠다. 칠십오 퍼센트?
빼자.
Three, two, one.
저 해제 두 개.
밀쳐내기.
또 칠십오 퍼센트?
자, 블러드 준비. 지금 올려주시죠.
법방.
생존기 잘 쓰고잉.
안에 있는 구슬 하나 조심.
네.
Three, two, one.
구슬 조심.
어, 이것을 너무.
쪽에 돌아간 상태.
육십이 퍼센트.
얘 오십오 퍼센트의 딜컷. 그거 빼야 돼. 그만 치자.
딜컷.
얘, 얘 액션을 좀 많이 할 거거든 이번에.
오십팔, 오십칠.
행스킬까지 쓸 거라서 이거 지금.
어 두 개.
Three, two, one.
어, 안 빠지겠다.
알았어, 이제 빠질 거야.
아, 빠진다. 뒤에 해제했고.
빠질 거고. 오케이, 고고, 고고, 고고.
아니 구슬 하나 계속 따라와.
이번에 쿨기 올 거고. 아이.
모여있는 거 좀 쳐주세요.
법사 괜찮음, 법사 괜찮음.
모여있는 거 치면 안 돼. 어, 됐다, 됐다.
Two, one.
법사 괜찮음.
브레스, 브레스.
저 구슬 어 오케이.
해제, 해제.
구슬구슬 조심.
좀 또 뺄게. 딜은 안 끊어도 돼.
아, 되게 거슬리네, 얘들. 엄청.
쿨 이십 초.
넉백 피해.
잠깐 컷.
Two, one.
딜 컷.
밀쳐내기.
쿨 조금만 참읍시다. 징기 쿨. 십 초.
틱이나 감고 있을까?
지금 되면 돼야 됐다. 뒤에 밀자 밀자.
법방, 법방 올려놓음.
네, 오겠다. 쿨기 딱 맞춰서.
Three, two, one.
안쪽 거 좀 쳐주세요. 근데, 근데.
이제 용어 옆에
두 마리예요?
음.
한 마리 남았어. 용
아, 안 걸려.
클릭이 안 돼, 저거.
엉덩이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뺐어.
근데 조심 이제. 또래 나 고치 한번 할 때야 된다.
네. 와, 벌써 사라지네? 데미지가 들어갈 줄은 몰랐다, 씨. <laughs>
Three, two, one.
밀어 밀어 밀어.
내가 똥쟁이였다.
아, 이거
똥쟁이였다. 씨.
아.
낄낄스 아니었으면 이상자였는데.
아이, 봐봐.
이상.
아이, 진짜 힘전 여기 이팩 보세요. 저거.